자, 안녕하세요, 벤타입니다. 오늘 영상이 픽창에서 시작하는 이유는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솔랭할 때 시작부터 라인전이 유리해지는 팁을 알려드릴 건데 이게 정말 간단하면서도 매우 유용한 잡기술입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top 챔피언을 mid로 사용할 때 혹은 mid 챔피언을 top으로 사용할 때 정말 유용한 팁입니다. 픽창을 보시면 제가 1pick, top 그레이브즈가 2pick이죠. 원래는 제가 2pick에서 르블랑을 ban을 하고 1pick에서 그레이브즈가 레넥톤 ban을 했는데 ban 화면이 끝나고 이렇게 pick 순서를 swap하게 되면 ban은 그 순서에 남고 pick 순서만 옮겨집니다. 자, 그럼 럼블이 레넥톤을 ban을 했고 나머지는 그레이브즈와 마이가 나왔다. 심지어 이번 판은 마이가 요네를 ban함으로써 적팀 입장에서는 사실상 top 럼블은 확정이고 mid 그브? 아니면 mid 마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적 mid laner는 방어룬을, 적 top laner는 마저룬을 들고 오겠죠. 자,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시작부터 top과 mid 라인전의 이득을 보고 시작합니다. 만약 이 snowball이 굴러가서 top과 mid 둘 다 라인전을 이긴다면 게임을 승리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게 되죠. 일단 게임 시작은 적 red 카정을 들어가면서 시작하게 됐는데 리신이 선 칼날부리 스타트를 하는 바람에 invade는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뭐 그래서 바로 mid로 달려가려고 했는데 아래에서 싸울 각이 보여서 아래로 내려갈까 라인을 갈까 망설이다가 근접 minion 경험치 한 마리를 놓치게 됩니다. 하지만 상대방은 뭐다? 아, 방어룬을 들고 온 사일러스다. 와, 이거 상대방 마저룬 안 끼니까 무슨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red를 먹은 우리 마이 mid로 2렙갱을 오기 시작합니다. 일부러 선 2렙 찍는 사일러스를 아래쪽으로 유인한 다음에 선 점화를 걸었더니 과감하게 점멸을 쓰면서 위쪽으로 빠집니다. 마침 우리 그브도 top을 밀고 있어서 top이 백업을 온다면 우리 top이 먼저 올 거고, 지금 리신이 백업을 와봤자 리신 아직 1렙이잖아. 자, 그렇게 안 그래도 라인전이 유리했던 게임을 초반부터 엄청난 이득을 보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점이 생기는데 저는 지금 체력 상태가 안 좋은데 텔포가 없어서 집을 못 가고 있는 상황이고, 사일러스는 비록 죽긴 했지만 텔포를 타고 라인에 복귀해서 좋은 상태로 라인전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니 근데 체력 조금 없으면 어때? 사일러스가 방어룬인데. 그렇게 딜교환 한 번으로 사일러스의 반피를 빼놓게 됩니다. 자, 제가 항상 말하죠. 럼블은 유리할 때 최대한 snowball을 굴려놔야 한다. 일단 많이 돌아다니기 위해 선 마관신을 구매해줍니다. 그리고 라인에 돌아왔더니 아래쪽 정글에서 싸움이 일어날 것 같은데요. 일단 사일러스 아래쪽으로 백업 못 가게 딜교환을 한번 해주고 아래쪽으로 내려갔지만 싸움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롤에는 최강 CC기가 존재하는데 바로 딸피 CC기입니다. 딸피로 살아남은 브라움을 이용해서 리신을 잡아보려고 했지만 이것도 실패. 아니 유리할 때 게임을 굴리고 싶은데 계속 실패만 하네. 아 몰라, 그냥 bottom 로밍 뛸래. 그렇게 가기 조금 애매했지만 bottom 로밍을 시도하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뭐 진짜 어거지로 잡긴 했지만 정글과 원딜이 kill을 먹으면서 게임은 한층 더 유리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다시 라인전에 돌아와서 곧 전령이 뜰 타이밍이기 때문에 위쪽에 제와드를 박아주고 라인전을 하다 보니까 분위기 반전이 필요했던 적 리신은 과감하게 전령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전령 쪽 시야는 우리 팀이 다 먹어놓은 상태라 충분히 싸움 각이 볼만하다고 생각했죠.
그렇게 전령도 빼앗고 교전도 2대1 교환으로 이득을 봤지만 교전에 집중하느라 전령의 눈은 먹지는 못했습니다. 아, 그래도 이득이니까. 라인전에서는 어느 정도 레벨이 올랐음에도 마저가 없어서 불안한 건지 사일러스는 굉장히 살아있는 라인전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라곤 선push하고 로밍 다니는 방법밖에는 없었죠. 그래서 이번에도 선push를 하고 마침 교전이 일어나고 있는 bottom으로 로밍을 뛰었습니다. 이번 교전도 마이가 조금 무리하는 바람에 대패를 할 뻔했지만 결국 미드 차이로 교전에서 이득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두 번째 전령은 결국 리신이 먹는데 성공하고 적팀은 전령을 앞세워 미드를 압박하기 시작했는데 그 과정에서 브라움이 잘려버리고 4대5로 한타가 시작됐습니다. 뭐 무리하는 리신을 잘라내는 것까진 좋았는데 여기서 케넨 궁이 잘 들어가고 마이가 한 번 더 급발진을 하는 바람에 한타에서 손해를 보게 되고 게임은 다시 팽팽하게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시 미드에서 대치 상황. 이번에는 우리 팀이 적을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쓰레쉬가 매드라이프를 빙의해버리면서 한타가 점점 불리해지기 시작하는데
우리 불꽃놀이 한 판 해볼까?
그렇게 불리한 한타를 역전시키면서 바로 드래곤까지 챙기고 게임은 엄청나게 유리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판 번이면 게임을 끝낼 수 있던 상황에서 적팀이 이니시를 걸어옵니다. 뭐 재미있는 반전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었을 수도 있는데 아쉽게도 재미있는 반전은 없습니다. 이미 게임은 너무 기울어진 상태였고 마지막에 우리 그분은 텔포로 빈집털이를 시전하면서 게임은 무난하게 끝이 나게 됩니다. 오늘은 픽 순서 바꾸는 걸로 게임을 날먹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거 상대방이 마저 안 든 거 생각보다 라인전에서 체감이 엄청 심하게 됩니다. 뭐 그래도 조금은 아쉬우니까 한 판 더 보여드릴까요? 역시 이번 판도 미드로 돌리면서 르블랑을 밴했고 픽 순서를 바꿔서 제가 아트록스를 밴하는 자리로 갔습니다. 이렇게 되면 적팀은 르블랑을 밴한 녹턴이 당연히 미드고 아트록스를 밴한 제가 top이라고 생각하겠죠. 상대는 미드 아지르의 top 야스오였는데 아지르가 방어를 들고 미드에 온다면 충분히 아지르 상대로도 솔kill을 딸 수 있습니다.